PEGI eighteen.
여섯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둠 이터널입니다. 유저는 지옥의 악마들을 학살하는 둠 슬레이어가 되어 이번 작에서도 어김없이 살육을 벌이게 되는데요. 시리즈 내에서 둠 슬레이어는 세계관 최강자이기 때문에 다른 에프피에스와 달리 악마를 손으로 찢어버리거나 다양한 무기로 사지를 잘라버리는 과감하고 잔인한 액션이 돋보입니다. 플스로 나온 에프피에스 중 가장 클래식하고 화끈한 액션을 즐길 수 있으며 은엄폐보다는 빠른 이동과 학살로 대표되는 게임입니다. 다만 난이도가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손에 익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며 총알이 적고 패드 컨트롤 physical을 요하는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둠 이터널은 삼월 이십구일까지 만 육천백칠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일곱 번째 소개할 게임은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입니다. 이천십팔 년 영화 개봉에 맞춰 출시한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이 인기를 끌면서 전작에 비해 전체적으로 그래픽, 모션, 게임성을 업그레이드해 출시했습니다. 특히 전반적인 그래픽과 공룡의 움직임이 정말 좋아졌기 때문에 쥬라기 월드 팬이라든가 공룡을 좋아한다면 놓칠 수 없는 게임입니다.
So, this is the world we made. Despite everything that we've witnessed, we just can't resist playing.
전개와 도로만 신경 쓰면 되는 비교적 단순한 심시티와 인터페이스 최적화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패드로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점, 화석을 분석해 공룡을 부화시키고 각 개체마다 다른 특성을 갖는 점, 이런 단순한 면과 복잡한 면이 잘 어우러져서 게임의 맛을 잘 살려줍니다.
We fool ourselves into believing that if we could go back in time, we'd make better choices, wiser decisions.
그 밖에 연구와 연구원들의 관리, 화석 발굴, 대피시설 건설 등 경영 시뮬레이션다운 다양한 관리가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
Maybe this time we'd just let nature take its course and resist our compulsion to control it.
다만 에이아이가 좋지 않아 어색한 상황을 연출하는 경우가 종종 생기며 공룡 스트레스와 건강 등 관리해야 할 부분이 많아 제대로 감상이 힘들다는 건 이 게임의 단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But no, that's not in our nature, is it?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는 삼월 이십구일까지 만 구천사백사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Out here in the wild, chaos.
여덟 번째 게임은 전략 액션의 명작 데스페라도스 쓰리입니다.
There's no such thing as good or bad.
코만도스와 매우 흡사한 스타일이지만 난이도가 낮고 시원한 총격전이 가능해서 코만도스와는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데 성공했는데요.
There's only what you want and what you do to get it.
무려 십삼 년 만에 신작이었지만 시리즈의 매력을 그대로 계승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And when life gives you lemons, you squeeze them in the eyes of your enemies.
일 편의 프리퀄인 만큼 시대가 제일 앞이라서 유저가 전체적인 역사를 알 필요도 없고 매력적인 서부 시대를 잘 그려내서 게임에 대한 몰입이 잘 되는 편입니다.
It all started with Doctor Cord, a ruthless mercenary, cold son of a gun.
또한 시스템적으로 퀵 세이브와 quick load를 지원해서 잘못된 판단이나 미스를 해도 스트레스 없이 바로 시간을 돌려 진행할 수 있습니다.
We hired him, and he delivered, but we made a mistake.
총 다섯 명의 캐릭터를 플레이할 수 있으며 각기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서 다양한 캐릭터를 다채롭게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We shorted him a buck or two, and that's when the shit started to fall apart.
다만 기본적인 뼈대가 코만도스 시리즈인 만큼 해당 장르와 시리즈에 흥미를 느끼지 못했다면 구매를 보류하시는 게 좋습니다.
That's where the trouble started. Things got worse when we fucked over old man O'Hara. His niece.
지금부터 추천해드리는 게임들은 워낙 유명한 게임들이라 간단하게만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시리즈 대대로 보장된 호쾌한 액션과 적당한 서포터인 아들의 존재, 발매 당시 기준 화려한 그래픽, 무엇보다 매력적으로 그려낸 북유럽이 강점인 게임입니다. 갓 오브 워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은 삼월 이십구일까지 만 칠천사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PEGI eighteen.
영화 신세계처럼 신안의파와 경찰 사이에서 갈등하는 주인공, 그리고 그의 앞에 펼쳐지는 화려한 홍콩의 낮과 밤. 지티에이 홍콩판이라고 불릴 정도로 비슷한 시스템을 가졌지만 마치 홍콩 느와르 영화를 보는 것 같은 스토리와 괜찮은 액션, 높은 몰입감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게임 슬리핑 독스는 삼월 이십구일까지 팔천삼백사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그야말로 배트맨 게임 중 가장 찬사를 받았던 시리즈, 배트맨 아캄 어사일럼, 아캄 시티, 아캄 나이트까지 세 시리즈를 전부 모은 배트맨 아캄 컬렉션이 팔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이천삼백팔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쉬우면서도 유려하게 흘러가는 액션과 콤보, 훌륭한 연출, 챌린지 시스템까지 뭐 하나 빼놓을 게 없을 정도로 완벽한 게임입니다. 여기까지 이번 플스 대형 할인을 살펴보았습니다. 가정의 달도 곧 오는 만큼 좀 더 재밌고 다양한 게임들이 큰 폭으로 할인하여 유저들의 지갑을 가볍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